안녕하세요. 한강의 소년이 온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동호가 그 방황하고 아파하는 그런 슬픔이 이제 이 소설에 그 보이죠. 거기 이런 부분 이십팔 쪽에 보시면은 이런 게 나오죠. 묻지 않고 너는 망설인다. 죽을 것 같으면 도청을 다 비우고 다 같이 피해버리면 되잖아요. 왜 누군 가고 누군 남아요? 그죠? 이제 군인이 그 들어온다는 그 소식을 듣고 이제 도청을 사수하느냐, 이제 떠나느냐, 이런 갈림길에서 이제 도청을 사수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분들이 그 이 일어난 민주화 운동 일어난 그 정신을 지키려고 그분의 끝까지 이렇게 그 있다가 이제 죽게 되죠. 이런 거를 우리가 보면서 어때요? 인간이 갖는 그 양심을 그저 어길 수 없는 이 목소리, 본성의 목소리죠. 이런 목소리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있죠. 저도 저는 그 팔십팔 년, 팔십구 년 그때 그 전교조를 했었어요. 학교 교사하면서 그때 이제 전국 교사협의회를 팔십팔 년에 만들고 팔십구 년에 정, 전국 교, 전교조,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을 이렇게 띄웠죠. 그 과정에서 저도 이렇게, 어, 이렇게 참여했었죠. 하면서, 어, 이렇게 보면은 그때 저는 많은 걸 느꼈어요. 느꼈는데 그때 저는 일생 동안 살면서 양심의 소리를 처음 들었다는 느낌 들어요. 내 안에, 어, 그때 그 전까지는 저는 내 안의 소리보다는 바깥의 소리를 따랐죠. 전 어릴 적 장남이라, 어릴 때 태어나길 장남이라 장남으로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바깥의 명령을 들었어요. 그렇게 듣고 계속 장남으로 살았죠. 그렇게 살다 보니까 동생들한테 그죠, 음악에 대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 뒤에 제가 전교조 하면서 느낀 거였대요. 먼저 그때 제가 안 거는 나로 살아야 된다는 걸 느꼈어요. 나로. 내가 누구냐. 나는 어때요? 어떤 존재예요? 에고가 있지만 내 안에 본성이 있는 거예요. 저는 본성의 소리를 그때 처음 들었어요. 그때 쌤들하고 그 부천의 와이엠씨에 모여서 같이 공부했거든요. 공부가 끝나면은 부천 그 북부역 쪽에 순댓국 가서 순댓국 그 막걸리 마시면서 막 얘기했는데 그때 그만큼 뜨거운 적이 처음이었어요. 저는 일생을 살면서 사람과 이렇게 공감되는 거. 그러니까 본성으로 사람을 만날 때 가장 눈부시죠. 그 뒤에 저는 이제 시공부도 하고 시공부하면서 또 아름다움을 느꼈고, 그 뒤에 저는 또 그 교직 그만두고 시민단체에서도 활동했어요. 그 철거민들과 함께하는 그 단체였는데, 그때 이제 그 구십 년대 그 데모가 많았죠.
구십일 년 그때. 그래서 그때 저는 제가 소속한 단체도 그 데모에 같이 참가했었어요. 참가했을 때 그때 분신을 많이 했죠. 많은 분들이. 그 분신 전국 그렇게 이제 신문에 나왔었죠. 근데 저희 단체도 한 삼십여 분이 그 깃발 들고 이렇게 행진에 참가했었어요. 그때 그 제가 느낀 거는 그 저희 단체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 한 아주머니가 그때 분신을 하셨어요. 우리 회원은 아닌데 다른 분이 그 분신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비명을 질렀어요. 저는 얘기만 전해 들었거든요. 뒤에 이제 가질 않았어요. 너무 무서워서 분신하는 아줌마가 볼 수가 없어서 그냥 앞에 있었어요. 그 얘기만 전해 들었어요. 누가 분신했다. 비명소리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막 그래요. 그때 저는 제 앞, 제 안에서 막 뜨거운 이렇게 그 불, 불, 불이 막 솟아 올라오더라고요. 그때 저는 그랬어요. 아, 나도 분신하고 싶다. 분신해서 우리 역사가 조금이라도 좋아지면은 분신할 수 있다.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 순간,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요. 그 이때 동호도 아마 그런 소리가 왔을 거예요. 뜨거운 불꽃처럼 타오른 그 느낌, 그 목소리를 거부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죽을 줄 알면서도 이제 그렇게 됐죠. 이게 인간이죠. 그 동호가 뭐 특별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보통 학생인데. 그래서 이게 저는 인간의 위대함이라 봐요. 저는 그렇다고 지금 갑자기, <laughs> 그죠? 죽음을 무릅쓰면 못하죠. 겁나서. 그래서 그 뒤에 살아오면서 정말 소심으로 살죠. 조그만 이익 추구하고 그렇게 살지만 그 제 안에 어떤 큰 그 뜨거움이 있는 건 느껴요. 이렇게 그 뜨거움으로 평생 사시는 분들이 이제 성인이시죠. 뭐 예수님처럼 그죠? 진짜 못 박히셨, 못 박히셔도 뭐 아버지 뜻이라면 해서 그 큰 어떤 그 내 안에 있는 큰 신의 뜻에 따르는 소크라테스도 그랬죠. 공자님도 그랬죠. 평생 천명이 두려웠다고. 저 석가모니 부처님은 깨닫고 나서 그죠? 불성을 끝까지 지키면서 설법하고 그렇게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성인들은 그렇게 살지만은 이제 우리 보통 사람은 그렇게 못 살죠. 못 살지만은 그 성인들과 똑같은 면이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된다 봐요. 내 안에 그런 본성이 있다. 그래서 그 융이란 심리학자가 그런 얘기하죠. 사람들은 자기 그 그림자 속에, 그림자가 어두운 내 모습이죠. 우리가 숨긴 모습이죠. 그죠? 나라는 자아가 있는데 그 숨긴 모습이 그림자죠. 그 그림자에는 해골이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믿는데요. 그쵸? 해골이 있죠. 우리 안에는 정말 그죠? 막 그 무시무시한 나의 죽음 있잖아요. 겁도 나고 뭐 하여튼 공포도 있고 뭐. 그런데 황금이 있다고 하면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융의 말이죠. 그게 황금이 뭐겠어요? 우리 본성이죠. 최고 높은 거를 상징이죠. 금이. 최고 높은 물질, 최고 높은 무언가. 그게 우리 안에 본성이 있는 거예요. 이 본성이 있는 거를 이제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람을 막 미워하는 사람들은 본성의 소리를 적게 들어서 봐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래서 학교 교육이라든가 문화 예술에 의해서 본성을 자꾸 깨워줘야죠. 본성을 계속 깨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때요? 같이 모임을 갖고 공부도 하고. 전 요즘 이제 그 강의를 이렇게 이십팔 년 동안 됐어요. 교직 그만두고 이제 이것저것 하다가 우연히 이제 강의하게 되면서 그 이렇게 지금까지 강의하고 어, 또 생각을 글로 쓰고 이렇게 살았는데 이것이 제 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은 내 길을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저는 요즘 느끼는 거는 제가 뭐 큰 거를 못해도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자. 작은 거. 그래서 저는 이거 하면서 이 좋은 세상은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거라 봐요. 저는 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어, 캐나다가 되게 좋은 나라라 그러더라고요. 그 캐나다는 이제 캐나다 갔다 온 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캐나다가 참 좋은 거는 살인사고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그죠? 그리고 범죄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한 아주머니가 이제 유모차에 아기를 데리고 나오잖아요, 밖에. 그럼 많은 분들이 옆에서 막 그 애를 귀여워하고 그런대요. 참 어릴 때 우리 시골에서는 그랬거든요. 근데 현대 도시에서는 못 그래요. 아이를 이제 그러면은 막 그, 그죠. 이게 유기할 수도 있고 무섭잖아요, 지금. 또 그래서 뭐, 그 더러운 손에 막 균 묻는다고 애한테 이제 그러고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한국 사회는 어때요? 애기를 보고서 귀여워할 수도 없는 사회가 됐죠. 그래서 캐나다 갔다 오신 분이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집에서 그냥 이민 가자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집에서. <laughs> 그때 저는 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민 가자. 독일, 캐나다 가서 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아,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참 서러워서 한국을 떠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부모님이 그 사시면서 참 가난하게 사신 그, 그죠, 신장로. 거기에 이제 어린 시절에 리아까이 끌고 채소 이제 저도 채소 끌고 시장에 가고 그때 중학교 때죠. 그때 갈 때 그 서러운 모습, 아버지 어머니 이런 우리 사회를 우리 한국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조선 말기부터 때요. 참 힘든 세상이잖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육이오 겪으시고 일제시대 겪으시고 아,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저희 세대는 제가 대학 사 학년 때 광주 항쟁을 보게 되고 그래서 이 아픔이 많아요, 우리 사회가. 근데 이 아픔들은 어때요? 우리가 이제 함께 그 아픔을 나누고 그러면 커나가야죠. 함께 갖고 나가야 되죠. 그렇게 갖고 나갈 때 우리는 이제 좋은 세상, 함께 힘을 합쳐야죠. 각자 자기 자리에서, 그죠. 그래서 자기 직업에 그 나라 지키시는 분은 나라 잘 지키시고, 아이들 가르치는 분은 아이들 잘 가르치고. 그래서 저 같으면은 그냥 제가 뭐 재주는 없으나 <laughs> 그래도 하는 게 그죠. 강의니까 이렇게 유튜브도 만들고 하고 또 글도 이제 쓰고 이러면서 제 할 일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이제 좋은 게 말이 협동조합이 좋아요. 말이 협동조합이 생기잖아요. 여기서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서로 마음을 나누고 우리 본성을 깨워서, 전 본성만 깨우면 좋은 세상이 된다고 봐요. 근데 그 깨우기가 이제 힘들죠. 왜 힘든가 하면은 우리가 사는 세상은 황금 만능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 물질의 그 노예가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좋은 세상, 그죠? 저는 그 유럽의 독일이라든가 이런 나라 이렇게 보면은 독일은 시민들 모임이 많다 그래요. 그 시민들 모임들이 독서 모임도 많고 여러 모임이, 그러면 시민들이 서로 마음을 나누면서 서로 본성이 깨어나죠. 본성이 깨어나서 독일이 우리보다는 더 좋은 사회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렇게 깨우면 우리도 좋은 사회 되죠. 실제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까지 대한민국이 좋아진 것은 우리의 힘이잖아요. 우리 함께. 어, 누구의 공이 아니라, 그죠? 함께 갔죠. 우리 모두 힘을 합치고. 그래서 우리가 그 함께 가는 세상, 그런 세상을 꿈꿔야 되죠. 이게 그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 이 소년이 오는 거는 그 소년은 누구예요? 동호지만은 그 본성을 깨워서 죽음까지 간 아이. 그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죠. 그거는 영혼의 소리죠. 우리가 영혼의 소리를 구체적으로 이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가? 그건 저는 작은 데서 시작해야 된다 봐요. 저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우리 그 회사 다니는 작은 아이하고도 공부 모임도 만들었어요. <laughs> 인문학 공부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저 여기저기 강의하는 모임에 그 공부 모임들을 이제 꾸려가고, 그렇게 하면서 작지만은 작은 모임들이 이렇게 커서 우리 마음이 본성이 깨어나고 그래서 좋아진다 봐요. 세상 하루아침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아침에 뭐 좋은 제도 만들 되는 것 같지도 않고, 물론 이제 뭐 큰 것도 바꿔야 되죠. 그죠? 큰 것도 바꿔야 되지만 작은 것도 함께 바꾸는, 그렇게 해서 좋은 세상 온다는 생각 들어요. 그게 저는 이 한강 작가가 꿈꾼 세상, 바로 소년 동호가 꿈꾼 세상 생각이 들어요.
어, 동호가 이제 그 도청에 남을 때 이야기죠. 엄마한테 그러죠. 걱정 마요. 며칠만 일 거들다가 들어갈게요. 정대 찾아서. 어색하게 손을 흔들며 너는 상문으로 뛰어들어갔다. 엄마의 기억이죠. 이 엄마는 이제 그 참 힘들어 하시죠. 왜냐면 엄마는 정말 위대하지 않아요. 그 자녀를 낳고. 그래서 그 노자 도덕경에 보면 이제 그, 그래서 여성성, 엄마. 그래서 이게 최고로 높이 치잖아요. 그죠? 엄마를. 그래서 이 어머니의 위대함. 그죠? 그래서 아이를 그 같이 가자. 근데 애는 어때요? 어, 조금 일 거들다가 며칠만 거들다 갈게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엄마는 이제 집에 돌아오죠. 돌아와서 이제 그게 마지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엄마 마음은 평생 아프지 않겠어요? 저는 이 시대에 엄마 마음으로 읽어야 된다. 그 엄마 마음, 그죠? 견딜 수 없겠죠. 어, 우리가 참, 저는 엄마 마음까지 이해 못하죠. 아빠니까. 근데 우리 애들을 이렇게 잠시 기른 적이 있었어요. 어, 그때, 그죠? 가슴이 정말 무너지죠. 그다음 애를 찾았을 때 그 아이하고, 그런데 그 아이를, 그죠? 평생 못 본다 생각해봐요. 평생 가슴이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아픔들이 이제 이 소설을 예, 쭉 있죠. 그, 그 사십오 쪽이죠. 오 쪽에 이제 그 또 동호의 그 목소리죠. 그때 쓰러진 게 정대가 아니라 이 여자 해도, 이 여자였다 해도 너는 달아났을 거다. 형들이었다 해도 아버지였다 해도 엄마였다 해도 달아났을 거다. 그죠? 이게 인간이죠. 그 인간은 어, 참 슬퍼요. 사는 게, 그죠? 내 이익을 위해서, 그죠? 사는 사람이 옆에 죽어도 도망갈 수 있는 게 인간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인간은 자아가 있어서 그래요. 동물들은 이제 본능대로 사니까, 그죠? 아무 문제가 없어요. 참 동물들 보면 참 부럽죠, 그죠? 행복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휘트먼이라는 시인, 휘트먼 미국의 시인 있죠. 휘트먼 시인 보면은 짐승이 되고 싶다고, 그죠? 짐승이 부럽다는 시가 있죠. 그래서 짐승은 본능도 사니까 죄가 없어요. 본능이니까. 그죠? 뭐, 뭐, 그죠? 탐욕 때문에 누구 죽이거나 그러질 않잖아요. 그래서 그 채주자 영애도 계속 나무를 꿈꾸는 게 누구한테 피해를 안 주고 싶은 거예요. 인간 안에는 그 본성이 있죠. 인의예지 진선미의 마음이 있어요. 사랑이 가득한 마음이 있죠. 이 마음 때문에 인간이 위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또 인간은 자아가 있어서, 에고가 있어서 내 걸 또 챙겨요. 그 자아가 이제 챙기는데 자아가 본능과 그 동물적 본능과 연결되면 무지무지 잔인해지는 거예요. 내가 뱀이 되는 거죠. 나하고 뱀하고 합체돼 봐요. 파충류가 되어서 누가 건드리기만 하면 팍팍 독을 막 이렇게 되죠. 그러나 또 인간이 어때요? 인간 마음은 또 어때요? 본성과 연결되면 한순간 갑자기 위대해져요. 참 그런 거 느끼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제 마음을 가만히 보면 참 악마였다가 천사였다가 이런 게 인간이죠. 그래서 도종환 시인이 말하는 흔들리며 피는 꽃. 그래서 흔들리니까 우리 어때요? 함께 가야 되죠. 그 김남주 시인 시에 있잖아요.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저는 시 공부할 때 김남주 시인이 그 우리 시 지도하셨어요. 지도하시고 몇 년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셨죠, 그때. 그래서 김남주 시인 참 멋있는 분이죠. <laughs> 참 그 인간, 인간 그 자체인 거죠. 그러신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가야 되죠. 우리가 아픈 다리에 서로 기대고, 그죠? 또 힘들면 또 주저앉아 쉬고, 그러면서도 어깨 서로 걸고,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인간이죠. 그 다음에 또 이런 대사, 이런 부분이 나오죠. 채머리 떠는 노인의 얼굴을 너는 돌아본다. 손녀 따님인가요? 묻지 않고 참을성 있게 그의 말을 기다린다. 용서하지 않을 거다. 이생에서 가장 끔찍한 것을 본 사람처럼 꿈적거리는 노인의 두 눈을 너는 마주본다. 아무것도 용서하지 않을 거다. 나 자신까지도. 참 동호가 이때 느낌이죠. 아, 죽은 자식을 찾아서 온 노인. 그죠? 동호가 하는 일이 때 시신을 이제 이렇게 수습하고 찾으러 오신 분들에게 이렇게, 그죠? 천을 들쳐서 확인시켜주는 일을 했죠. 그때 이제 걷기도 힘들어하신 노인이 이제 그 손녀를 찾아서 왔죠. 손주를 찾아서 이제 온 그 노인을 보면서 어때요? 나 자신까지도 용서하지 않는 거. 참. 그래서 이러면서 이제 동호가 죽음까지 무릅쓰고 죽게 되잖아요. 나 자신까지 용서할 수 없는 거. 그러니까 인간은 참 평범한 중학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십 대 이러면 미성년자 그러지만 미성년은 어때요? 세상 살아가는 기술이 좀 부족해요. 우리가 하면 그 현대 산업사회, 후기 산업사, 에이아이 시대는 이렇게 기술이 많잖아요. 이거는 익혀야 되지만은 인간의 그 순수한 마음은 십 대가 우리보다 훨씬 순수해요. 그걸 우리가 알고 이제 많은 걸 애들을, 그죠? 애들을 정말 한 존재를 인정하고 함께 토론하고 이렇게 가면은 아이들이 무한히 아름답게 되겠죠. 그죠? 십 대야말로 우리의 미래고 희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한강의 작품 채식주의자 읽고 또 소년이 온다 읽으면서 우리가 본성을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되죠. 본성을 만나고 또 다른 사람 본성이 만나는 사람 보고 또 우리 만나서 아름답게 만날 수 있고, 그렇죠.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